인생을 가르쳐주신 석진이 형, 그리고 지, 지금의 저를 있게 해주신 재석이 형, 그리고 정신적 지주 종국이 형, 가족 같은 너무너무 사랑하는 하하 형, 그리고 친누나 지호 누나 너무너무 사랑하고 행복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저쪽까지 한번 가보자.
함께여서 고맙고 이해해줘서 고마워.
이 녀석 등에 타서 이렇게. 진짜 왜 썼나 봐.
우리 같이 한 시간 참 많은 일이 있었지. 돌아보면 우리는 비슷한 거 하나 없지만 이렇게 노래할 때 세상을 다